안녕하세요. 종목 골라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한 종목 그리고 그거랑 연관된 섹터에 있는 종목들 한번 점검을 해볼게요. 뉴스에 나오는 종목들 얼쩡얼쩡 되다가는 돈을 못 봅니다. 뉴스에 나오지 않은 종목들, 그 중에 이제 순환매가 들어올 종목들을 미리 선취매 해놓는 게 개인들한테는 가장 전 좋다고 생각합니다. SK 하이닉스가 인텔 낸드 사업부 인수한다는 뉴스가 오늘 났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SK향 공구업체들, 장비업체들 내일 또 주가 움직임이 좋겠죠. 개인한테 기회를 줄지 모르겠지만 뭐 단기 매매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쪽 섹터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뭘 볼 거냐면 친환경, 그 다음에 탄소 배출, 뭐 이거예요. 지금 뉴스가 안 나오고 있죠 아직. 근데 이쪽 섹터로 들어올 거다. 메가트렌드, 주식시장에는 메가트렌드라는 게 있잖아요. 메가트렌드? 네, 메가트렌드라고 할게요. 지금은 전기차 이제 여기 뭐 2차 전지 이런 것도 다 전지, 자율주행 뭐 요런 것들, 그 다음에 알루미늄, 뭐 차체 뭐 이런 것들 다 이제 여기에 딸린 거고, 그 다음에 뭐 이것저것 저것 다 빼고 이제 친환경이 있죠. 친환경에 이제 자연광 에너지도 있을 거고, 그리고 오늘 볼 탄소 포집, 탄소 배출권 뭐 요런 게 있을 거예요. 그 외에도 많이 있죠. 블록체인, NFT, 그 다음에 K 컨텐츠 이런 쪽으로도 계속 순환매가 돌 겁니다. 제가 오늘 보려고 하는 건 이 유니드라는 종목이에요. 유니드. 일단은 뭐 실적을 보면 어마어마하죠. 실적이 매년 2004년 2천억부터 시작해가지고 매출액이 준 적이 딱 2012년도, 그 다음에 2009년도 밖에 없고, 영업이익이 계속 성장했죠. 뭐 이때 좀 힘들었는데 2012년도 이때가 경기 침체가 아마 있었나? 어쨌든 매출액은 계속 늘고 영업이익 계속 늘고 있습니다. 올해 분기를 보면 1분기, 2분기, 3분기 벌써 1,000억을 넘었죠. 영업이익이. 당기순이익도 뭐 이때는 뭔지 모르겠지만 당기순이익도 1,000억을 넘었습니다. 그죠? 여기가 칼륨이랑 그 뭐더라? 여기 정리해놨는데 칼륨이랑 염소, 그 다음에 가성칼륨, 탄산칼륨 뭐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게 탄소포집 장치 원재료잖아요. 여기 보면 자, 엄청나게 상승이 나오긴 했지만 지금도 요 추세로 가면 저평가입니다. 그죠? 여기 돈 들어온 구간, 돈 들어온 구간. 자, 꼬리까지 잡아도 되고 몸통까지 잡아도 됩니다. 이제 꼬리까지 잡았을 때 50% 영역 요 정도. 만약에 몸통까지 잡는다면 요 정도 되겠네요. 그죠? 딱 몸통까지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 딱 그림이 맞았으니까. 자, 이 종목은 이제 여기 이탈하면 손절하면 되고요. 잘 갖고 있으면 뭐 피보나치 수열로 봤을 때도 요 정도까지 반등이 있고요. 13만원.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넘길 거라고 봅니다. 이 전고점은 뭐 시간 문제지 넘길 거다. 그리고 차트들 많이 봐서 알겠지만 이렇게 급등이 나온 다음에 죽을 때 중간중간에 이런 식으로 매집이 한번 들어오죠. 그런 수익도 충분히 낼 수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유니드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지금 트렌드에 딱 맞아요. 성장하고 있고 돈 잘 벌고 있고 그다음에 메가 트렌드에 있고 이산화탄소 포집장치 얘기 나올 때 대장주로 갔던 게 유니드입니다. 실적 대비 저평가, 내년도 좋을 거고 칼륨 가격이 뭐 계속 오르고 있고 염소 가격도 계속 오르고 있고 뭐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 유니드 대장주, 그 다음에 탄소 세경 BK, 여긴 좀 움직임이 좀 지저분해요. 근데 하락을 멈춘 듯 하다. 하락을 멈춘 듯 합니다. 외인 기관 계속 매수 들어오고 있고, 그런데 여기는 뭐 실적이 막 좋아지는 모습은 보이지 않아요. 계속 성장은 하고 있지만 지금 PER가 지금 실적 기준으로 하면 약 16 정도 되네요. 16, 18. 이것도 보세요. 돈이 한번 들어왔고 여기서 이렇게 박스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들었죠? 그러면 요 정도 고점 라인 요 정도인데 한 번 더 뺐죠? 한 번 더 빼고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요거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쌍바닥 찍고 상승하는 모습 그릴 수 있겠죠? 태경 BK도 지금 기관이 계속 매수를 하고 있었고 최근 12월 15일부터 그리고 오늘은 외국인 기관 동시에 들어왔어요. 그리고 보시면 요때 탁 들어올리고 이때 1000억이 넘게 터졌거든요. 거래대금 2800억 매집 들어왔죠. 그리고 한 번도 뭐 그럴듯한 거래량이 터진 적이 없습니다. 이 종특이에요. 그러면 여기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주가를 올렸던 지점에서부터 여기까지 보통 6개월이에요. 180일 정도. 자, 조정기간 거쳐서 한번 올렸어요. 그럼 지금 이때가 7월이니까 이제 1월을 바라보고 있죠. 8, 9, 10, 11, 12. 네. 이것도 이제 한 달 정도? 한 달, 한 달 반? 요 사이클이라면 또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 태경 BK도 같이 보면 좋겠고, 태경산업은 이렇게 돌리고 있죠. 여기에 저항을 받았는데 요런 구간에 매집 들어오고 요런 구간에 매집 한번 있었죠. 아, 그럼 여기가 매집의 꼭지점이네요. 아직도 이거 상승 여력이 있다. 그죠? 올라가는 와중에 여기 전고를 한번 뚫었잖아요. 근데 거래대금이 부족했어요. 죽었죠. 여기보다 저점 이탈만 하지 않으면 박스권 만들면서 상승 그릴 수 있겠고, 여기 매집봉이 명확하게 보이네요. 거래대금이 1900억 터졌습니다. 태경산업 요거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오늘 좀 강했던 종목들 보면 그냥 테마주들이죠. 테마주들 조정 끝 나온 종목 한번 볼게요. 바른손 ENA. 자, 바른손 ENA도 세력주라고 그랬죠. 상승 나왔고, 바른손도 상한가 같고, THN. 자, 수소차 부품, 수소차 테마 요것도 해볼만 하죠. THN 여기 돈 들어왔고 여기 시가 이탈 없이 가고 있네요. 그리고 외국인이 매수가 들어왔어요. 기관도 오늘 조금 담았고, 요 정도가 고점 영역이네요. 그죠? 자, 요것도 한번 차트가 좀 그려지죠. 요렇게 한번 더 올라갈 모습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수소차 테마. 그리고 돈도 지금 벌고 있고, 돈을 벌고 있는 회사입니다. 지금 실적을 한번 보면 얘 시가총액이 737억인데 올해 3분기까지 193억 벌었어요. 그죠? 굉장히 저평가된 종목이다. THN 해볼만 하다. THN 해볼만 하네요. 좋다, 이 종목. 왜 이렇게 싸지? 여기 영업이익보다 당기순이익이 높은 거는 뭐 다른 이유가 있겠죠. 계속 영업이익 193억. 이게 뭐지? 네. THN도 좋네요. 이 종목도 저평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세력들 돈이 들어왔어요. 여기 거래대금 더 터졌고, 자, 이런 종목을 만약에 내가 들어갔다. 근데 내린다. 지수 영향으로 내린다. 그런 거는 그냥 홀딩 하시면 됩니다. 이런 거는 무조건 수익이 나요. 이제 막 코로나 이전 가격 회복했네요. 그죠? 이제 코로나 이전 가격 회복했고, 지금 실적으로 봐서는 뭐 두 배도, 지금보다 PER이 2배 이상 더 가도 이상할 게 없어 보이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고려아연이 실적이 엄청 좋습니다. 이것도 한번 볼까요? 매출액이 2020년도에 7조를 넘었네요. 7조를 넘었는데 이 종목도 보면 유니드랑 똑같아요. 매년 매출액이 성장하고 영업이익이 성장하고 당기순이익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분기를 볼까요? 1, 2, 3 분기 때 벌써 7조 달성했죠. 7조. 그 다음에 영업이익이 이제 8천억 가까이 되고 당기순이익이 5천억을 넘었습니다. 당기순이익이 5천억을 넘었습니다. 벌써. 그러면 이제 4분기 때 얘네들이 실적이 항상 안 좋다? 그게 아니에요. 1, 2, 3분기, 1, 2, 3, 4분기 균등하게 매출액이 잘 나오는 기업입니다. 오히려 2020년도에는 4분기 때 실적이 훨씬 좋았네요. 그러면 이 정도 2천억 정도의 당기순이익을 낸다고 가정을 하면 2021년도에는 8천억 정도의 당기순이익이 나겠죠? 근데 지금 시가총액이 얼마냐 보면 지금 시가총액이 9조 7천억, 9조 7천억. 성장성을 봤을 때, 수익금을 봤을 때 뭐 저평가라고 충분히 볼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고려아연의 대주주가 영풍이라는 회사예요. 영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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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고려아연은 약 배당을 3% 정도 주고요. 영풍은 1.5% 정도 주네요. 지금 여기 1조 2천억. 매출액 대비 당기순이익이 이익이 좀 적긴 한데 그래도 매출액이 3조가 넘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도 어마어마한 회사죠. 거래대금이 좀 적은 게 문제긴 하지만, 자, 영풍도 같이 봐도 괜찮겠다. 여기 저점 라인 제가 그려놨죠. 저점 라인 여기 있고, 기관이 계속 사고 있어요. 기관이 12월 13일, 12월 달에 3거래일 빼고 계속 사고 있습니다. 12월 달에 3거래일 빼고 계속 사고 있는 종목. 여기 볼까요? 연기금이 계속 사고 있네요. 연기금이 계속 사고 있고, 기타 법인에서도 계속 매수가 들어와. 기타 법인 뭐 신경 쓸 거 없고, 외국인이 계속 팔고 있네요. 자, 개인들도 <laughs> 계속 팔고 있고, 개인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 스타일의 종목이긴 한데, 자, 이 종목도 좋아 보인다. 영풍도 좋아 보여요. 고점을 좀 못 뚫은 모습이 아쉽긴 하지만 요 안에서 박스권 매매 충분히 가능해 보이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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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저점을 낮추지 않고 있다는 거 굉장히 긍정적인 것 같습니다. 고점을 넘을 시도도 한번 해보고, 근데 영풍보다는 고려아연이 좋아 보여요. 얼마 전에 세무조사 이슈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급락을 했죠. 근데 실적이 매우 좋다. 고려아연도 괜찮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오늘 좀 거래대금이 들어온 종목들을 보면, KPX 생명과학, 요거는 이제 좀, 자, 이런 것도 한번 또 해석을 해보면, 여기 매집이 있었고 여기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지만 거래대금 엄청 터뜨린 장대 음봉이 나왔죠. 이러면 주가가 여기서 반등이 나와도 꼭지 못 넘고 죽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사시면 안 돼요. 자, 이렇게 다 반납했어요. 자금이 들어왔던 라인이 여기입니다. 여기. 그죠? 요 정도 라인에서 돈이 들어왔습니다. 다시 시작하는 거네요. 다시 시작한다. 여기서 손바뀜이 있었을 거고, 중간중간 매집이 있고, 여기도 매집봉이 있죠. 이때 거래대금 3천억 터뜨렸으니까 그 이후로 보면 손바뀜이 있었고, 이제 상한가가 나왔다. 근데 뭐 저는 KPX 생명과학보단 KPX 홀딩스가 더 좋아 보여요. 뭐 이런 상한가 간 종목이 있었고, 바른손, 대한과학 뭐 이런 건 볼 필요 없고요. 대한과학 이런 거 볼 필요 없고, 이월드가 이랜드에서 그 지분 가지고 있는 뭐 이슈로 해서 올라갔는데 지분율이 굉장히 높아요. 그 이월드가 갖고 있나? 볼까요? 이월드 이렇게 보면 이랜드 월드가 10%의 지분을 가지고 있네요. 엄청나네요. 지금 토스 시가총액을 뭐 15조에서 20조를 바라보고 있으니까. 그리고 이월드가 이랜드 월드의 지분 10%를 또 갖고 있다. 뭐 이런 거죠. 그래서 회사 가치의 상승을 보는 건데, 지금 이월드 시가총액을 보면 3천억. 돈을 못 버니까 여기는 뭐 패스하고요. 그 다음에 뭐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 시장에 먹거리가 없는 시장이기 때문에 갈 수도 있다. 그 다음에 하이로닉, 여기 그 미용 기구 만드는 회사인데 리프팅 장비 뭐 이런 이슈도 있는데, 여기가 그 지방 제거 수술에 쓰는 그 수술기, 레이저 치료기를 미국 FDA를 승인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때 엄청난 상승이 나왔었고, 별다른 게 없다가 요런 갭상승 구간을 한번 메꿔주네요. 메꿔주고 반등, 그러면서 거래대금 터뜨리면서 이런 꼭지 깔끔하게 넘었습니다. PER이 좀 높으니까 뭐 참고만 하시고, 그 다음에 웹젠, 드디어 웹젠이 올라갔습니다. 웹젠이 이렇게 내릴 이유가 없었는데 이게 공매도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상승이 나왔으니까 공매도가 많았던 종목에 이런 상승이 나왔으면 쇼커버 물량들이 들어오면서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도 있겠죠. 오늘 기간이 엄청나게 잡았습니다. 자, 요것도 이제 눌림 주면 한번 잡아보는 걸로 하고, 그 천연가스가 올라간다. 제가 저저번 주인가 아마 영상 올렸을 거예요. 그래서 매수하신 분들이 좀 있을 건데 저도 오늘 조금 수익 실현하고 나왔습니다. 저는 얼마 안 사놨었거든요. 근데 천연가스 가격이 앞으로 계속 오를 소지가 많죠. 러시아랑 유럽이랑 미국이랑 사이가 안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에너지 가격이 계속 오를 거다. 근데 실질적으로 천연가스 가격이 오른다고 해서 얘네들이 직접 수혜를 볼 거냐? 저는 그건 아니라고 보거든요. 이게 다른 뭐 경기 민감주들처럼 그렇게 사이클이 오래 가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보고, 사이클이 오래 가지 않는다면 오히려 얘네들한테는 독이 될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좀 그냥 알고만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코퍼스 코리아 차트를 보고 제가 좀 할 말이 있는데, 이 보면 제가 여기 선 그어놨죠? 여기가 이제 돈이 들어온 구간이에요. 그리고 나서 중간에 한 번 더 이렇게 돈이 들어왔어요. 그죠? 그리고 여기를 이 부근에 와서 반등이 강하게 나온 겁니다. 그리고 윗꼬리가 길죠? 매도 세력을 이길 수가 없었던 건데, 코퍼스 코리아는 실질적으로 수익이 계속 늘어나고 있긴 합니다. 지금 시가총액이 1,000억인데 재무제표를 보면 올 3분기까지 63억 당기순이익을 냈어요. 영업이익이 74억, 당기순이익이 63억. 뭐 4분기 때도 이렇게 좀 견고하게 실적이 나온다면 그렇게 고평가 기업은 아니고 추가적인 상승이 있을 수도 있겠다. 뭐 이탈을 한 모습은 보이지 않는다. 여기가 매집 구간이라면 요런 꼭지까지 또 올라가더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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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올라가겠죠. 코퍼스 코리아도 그냥 관심 종목으로 두고 이렇게 저점을 높이는 모습이 나오면 그 눌림목대 한번 매매 대상으로 찾아봐도 봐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해성 DS 올라갔고 키네마스터도 꾸준히 올라오네요. 여기가 이렇게 갭하락 부근이잖아요. 이때 매각이 이슈가 무산되면서 갭하락이 나왔었는데 여기에 매집이 엄청나게 들어왔죠. 그리고 역시나 그 밑에까지 한번 개미 한번 싹 털었어요. 그죠? 그리고 오늘 제3자 유상증자, 3자 배정 유상증자 뉴스가 나왔습니다. 86억인가? 머리에 총 맞지 않고서야 돈 못 버는 회사에 유상증자를 참여하지 않겠죠.
뭔가 좀 있어 보이긴 합니다. 일단 여기가 갭하락 부분이니까 여기까지 애들이 한번 먹었고, 마음 먹으면 여기까지 올리는 거 일도 아니고, 여기까지 올리고 나면 여기까지 올리는 것도 식은 죽 먹기다. 그 정도 참고하고 하실 분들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제주반도체가 오늘 꼴새가 좀 안 좋았는데 저는 주주로서 좀 짜증이 납니다. 근데 희망적인 건 장이 끝나기 전에 반등이 나왔다는 거. 전 요거 좀 오래 가져가려고 하는데 1차, 2차, 3차. 근데 여기에서 거래대금이 부족했잖아요. 죽는 건 당연한 거고, 반등 나올 때 이제 거래대금 한번 빵 터뜨려 줘야 되는데 그렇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앞쪽의 모습을 보면 대충 이 제주반도체 주포들의 성향이 좀 나오죠. 여기서 좀 시간을 끌 수도 있겠다. 그리고 최악의 경우엔 여기까지 내려갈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좀 길게 보려고 해요. 팹리스 회사들은 다 좋으니까. 그 다음에 텔레칩스 이런 데도 차트 보면 좀 느낌이 좀 옵니다. 그 다음에 맥스트, 제가 얼마 전에 깠는데 맥스트 상승 나왔네요. 그 다음에 일봉 전 기준으로 코프라, 뷰노, 에이루트. 자, 에이루트도 좀 뭔가 좀 있죠. 여기 보면 받아 먹었어요. 그죠? 누군가가 받아 먹고 자기들이 받아 먹었던 가격 밑에까지 뺐다가 다시 들었어요. 이런 차트 굉장히 많죠. PHC도 그랬고, 오늘 방금 전에 봤던 KPX 생명과학도 그렇고, 방금 전에 또 봤던 게 뭐죠? 키네마스터도 그렇고, 손바뀜이 났다. 누군가가 받았다. 그리고 그 밑에까지 개미 털고 올린다. 근데 실적이 안 좋죠. 상장 폐지 위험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올라가는 건 뭐 제3자 배정, 유상증자 뭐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죠. 그런 것 도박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100만 원만 해보셔도 되는데 저는 비추입니다. 비추. 그 다음에 유진테크도 회사가 돈을 잘 벌죠. 여기 작년에 번 돈 올해 다 벌었습니다. 벌써. 4분기 때 항상 실적이 안 좋긴 한데 돈을 벌고 있다. 돈을 벌고 있다. 그 다음에 뭐 로봇 관련주들 차트가 좋죠. 안 무너져요. 조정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로봇 관련주들 조정이 안 나오고 있다. 조정이 나와도 잠깐 잠깐 들어가고 돈이 많이 들어오고 있죠. 앞에 보면 이런 구간에서 매집이 강하게 들어왔어요. 그럼 여기가 이제 돈이 들어왔던 곳, 그리고 위에서 털고 나간 흔적이 별로 없죠. 오히려 이런 데도 이탈시키면서 받아 먹었다. 여기서 좀 저항받고 조정 나오면 한번 해볼 만도 하죠. 휴림 로봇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로봇 관련주들. PHC, 넵튠. 넵튠은 이렇게 저점을 높였네요. 이렇게 저점을 높였다. 그리고 요런 고점 라인, 돈을 못 버는 회사니까 패스하고요. 로보스타, 에코캡. 자, 에코캡도 리비안에 뭐 납품한다 뭐 이런 이슈로 갔었죠. 제 리비안 재미로 한 주 살았는데 지금 8% 수익 나 있습니다. 근데 요것도 보면 여기 이렇게 매집 들어와 있고 이탈이 없었어요. 이 종목은. 그죠? 고점에서 음봉 터진 게 없죠. 거래량 터진 음봉 터진 게 없고 쭉 빠졌다가 요런 갭 구간 애매하게 메꾸고 반등 나오면서 거래대금 더 터졌습니다. 그죠? 그리고 음봉에서 거래대금 터진 게 없다. 이것도 좀 봐야겠죠. 네. 일단 실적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실적 안 좋은 기업들은 내 예상과 다르게 큰 이탈이 나왔을 때 회복을 바라볼 수가 없어요. 실적 안 좋은 종목들은 하지 말자. 그래서 로봇주들은 좀 별로예요. 그다음에 디스플레이텍 이것도 보시면 이제 충전 이슈가 또 나오죠. 전기차라는 큰 메가 트렌드 안에서 돌아가면서 돈이 들어오고 있고, 얼마 전 어제 얘기했었죠. 신테카바이오 요거 오늘 상승이 나왔습니다. <laughs> 그다음에 인포뱅크 뭐 요 정도 보면 되고, 요거 현대자동차에다가 자동화 공장 시설 뭐 60 얼마 몇억 계약했다고 상승이 나왔는데 이것도 뭐 테마주라고 보여집니다. 뭐 실적이 얼마나 좋아지겠어요. 요런 거 이제 눈 주지 말고 아까 얘기했던 다시 이 메가 트렌드를 주도했던 종목 중에 눌림을 충분히 받았고 돈 이탈이 없고 실적이 실제로 정말 좋아지고 있는 회사들, 요런 회사들 이제 사부작 사부작 잡아가야겠죠. 그러면 많은 수익도 볼 수 있습니다. 여기를 넘겨줘야겠죠. 근데 이게 1차고 이게 2차고 3차면 3차는 2차보다 크지 못하니까 요 정도까지 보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횡보하다가 다시 파동 만들 수도 있고, 성장성이 엄청나니까 지금 저평가입니다. 유니드. 자, 이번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